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역대하 2장 1절로 17절 말씀까지입니다. 역대하 2장 1절로 17절 말씀 교독해서 읽도록 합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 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배라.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랏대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요.
다같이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속되는 족보가 이제 9장까지 계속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족보를 읽고 듣는 사람들은 누구였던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족보를 지금 그냥 족보로서 듣지 않고 자신들의 삶의 정황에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아주 처참한 환경에서 해야 될 것도 많고 가야 될 길도 멀고 한 그런 장면에서 이 족보를 설교문으로 듣고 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지 된다 이제 봅니다. 족보가 설교가 된다. 그 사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백성들을 이렇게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을 지나온 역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들면서 우리는 그냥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그냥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택하셔서 긴 역사 동안에 족보를 이어가게 하신 그런 백성이다. 우리는 그냥 살다가 사라질 그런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다를 깨닫게 하기 위한 목적이 이제 족보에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에서부터 다윗까지, 즉 야곱에서부터 다윗까지의 족보를 간단하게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이스라엘의 옛 이름은 발뒤꿈치를 붙잡다라는 그런 의미의 야곱 아니었습니까? 야곱이라는 단어를 생략하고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표현한 걸로 봐서 이 족보에는 변화된 이스라엘로 인하여서 이 족보가 이어져 갔다라는 그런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으로 그렇게 변화되어 갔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데, 야곱의 이야기를 놓고 우리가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야곱의 삶의 중심은 처음에는 물질과 소유였습니다. 그래서 형보다 먼저 나가겠다고 발뒤꿈치를 잡았고 형의 장자의 직분을 빼앗았고 외삼촌네 집에 형을 피해서 도망간 외삼촌의 집에서도 오로지 소유를 위해서 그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때를 이루고 돌아오게 됩니다. 소유의 챔피언이라고 제가 늘 별명을 붙여주는데, 야곱은 어떻게든지 악착같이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에 삶의 중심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여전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 하면은 이 야곱의 특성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아주 철저하게 그런 것이 남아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스갯소리입니다만 어떤 이제 뭐 그냥 우스갯소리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캐톨릭 교인은 하는 말이, 나는 하나님 앞에 헌금할 때 땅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는 것만 하나님께 드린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개신교 사람이 하는 말이, 나는 동그라미 밖에 있는 걸 하나님에 드리고 동그라미 안에 있는 걸 내가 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유대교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러십니까? 저는 이 돈을 던져서 하늘로 올라가는 건 하나님께 드리고 떨어지는 건 제가 갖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아마 이런 류의 이야기가 끊임없이 유대인 이야기에는 계속해서 이 소유의 챔피언과 같은 악착 같은 야곱의 모습이 유대인의 삶 속에 정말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이라는 그 야곱의 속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성을 담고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고향으로 20년 만에 돌아왔던 야곱이 드디어 얍복강가에 서게 되죠. 그 얍복강가는 야곱에게 있어서는 일생일대의 위기, 사느냐 죽느냐 어떤 결단을 해야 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얍복강에 자기의 소유를 다 건너보냅니다. 자기의 아내들과 자식들도 다 건너보냅니다. 그런데 창세기 32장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다. 홀로 남았다는 이 사실은 정말 야곱에게 있어서는 해볼 도리를 다 해봤다는 것 아닙니까? 이제까지 내가 모았던 모든 것을 다 건넸습니다. 건너가게 했습니다. 자식들도 건너가게 하고 아내들도 다 건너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못 건너가고 있습니다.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천사랑 씨름을 합니다. 그가 붙들고 놓아주질 않습니다. 결국 환도뼈가 부러지고 그리고 씨름을 한 그 천사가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이제 다시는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이스라엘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과 겨루었다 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과 씨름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하나님을 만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이제까지의 추구했던 바는 끊임없이 소유를 추구했던 야곱이 이 하나님과의 이제 천사와의 씨름, 하나님의 사자와의 씨름을 통해서 이름이 바뀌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의 모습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추구는 끊임없이 우리가 뭔가를 가지려고 하는 것, 뭔가를 나를 내세우려고 하는 것, 나를 주장하는 것에서부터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돌아가야지 된다. 오늘 족보의 이스라엘 이야기를 읽으면서도 우리는 이처럼 이름이 바뀌어서 소유의 챔피언이 하나님을 만나는 이스라엘로 바뀐 것처럼 우리의 이름이 바뀌는 역사, 하나님을 만날 때 가능한 것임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금요일 새벽에 좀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렇게 하나님 만나서 이름이 바뀌어진 것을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씨름하고 출발할 때 아침 해가 밝았다라고 말하고 거기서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서 살게 됐습니다. 이제까지는 소유물을 중심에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얼굴 찬란히 떠오르는 아침 해와 함께 쩔뚝쩔뚝 절기는 했지만, 장애인이 되었지만 평생 장애인으로 살 수밖에 없었지만 그의 이름이 바뀌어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 그 족보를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속에 담겨있는 이 정말 하나님과의 만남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로 하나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도 브니엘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새벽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12 아들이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넷째 아들 유다로 족보가 이어져 갑니다. 유다, 유대인, 여기서 이제 유다 족속에서부터 유대인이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유대인 여기에서 뭐가 태어나는 거 아니? 다윗 왕조를 이제 그야말로 출신이 되는 족속이 다윗 왕조의 출신이 유다 족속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 족속이 훌륭해서 자격이 충만하기 때문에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유다 족속의 이야기를 읽으면은 다 약점이 있습니다. 다 엉터리입니다. 큰아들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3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3절 시작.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그 자손들이 유다의 이 계보가 훌륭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큰아들은 악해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해서 하나님이 죽이셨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손을 이어가야 되는데 그 자손은 어떻게 되는고 하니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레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며느리에게서 자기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약점이 있는 집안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베레스의 아들 이야기가 나오고 세라의 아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라고 표현하면서 우리 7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여호수아 7장 1절에 나오는 아간이 이 사람입니다. 아갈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간이라는 말, 아갈 그 말은 이제 아간을 표현하고 있는데 뜻 자체가 이 아간의 뜻이 고통이라는 뜻 아니었습니까? 고통. 그 백성들에게 고통을 줬습니다. 진멸시켜, 즉 전쟁터에서 이제 가지고 와서는 안 될 물건을 전멸시켜서 바쳐야 하는 물건 때문에 범죄한 사람 아간이 유다 족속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렇게 유다 족속을 잘 말하려면은 훌륭하다, 착하다, 선하다, 정말 본받을 만하다, 이런 식으로 좀 기록을 하지. 유다 자손 자신은 며느리에게서 아들을 낳고 큰아들은 하나님께 악하게 굴어서 죽고 말고 또 손자 중에는 이제 이렇게 정말 백성을 멸망시킬 만한 그런 끔찍한 죄를 저지르는 뭐 금덩어리와 뭐 외투 뭐 이렇게 그거를 자기 장막 속에 감췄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간은 결국에는 돌 맞아 죽습니다. 돌 무더기 속에 이제 무덤이 되고 맙니다. 그것을 흔히 하는 말로 아골 골짜기, 고통의 골짜기, 아간과 연결되는 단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은 사람이 선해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총으로 택하여서 유다 족속이 구원받는 백성의 반열에 서도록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누가 주인이냐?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사람의 선하고 자격 있고의 관계가 없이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가 여기 깃들이게 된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루어집니다 라는 고백을 우리에게 이제 깨닫게도 하시고 구하게도 하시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의 삶의 형편과 사정과 조건과 완전히 모든 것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주권이 역사하고 하나님의 은총이 작동한다는 사실이 사실 인간들에게는 복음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 모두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이 내 삶보다, 내 삶의 조건보다 초월적으로 역사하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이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걷는 것, 그것은 내 자격, 내 훌륭함이 아니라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초월적인 은혜 때문입니다 라는 이 고백의 마음을 간직하며 여전히 주님의 은총 없이는 살 길이 없는 인생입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최고입니다. 은총 때문에 살고 있습니다. 은혜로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이제 9절로 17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다윗의 이야기가 이제 드디어 나오게끔 됩니다. 다윗의 족보, 즉 헤스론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이제 쭉 계속되는 그런 이제 이새와 보아스, 오벳, 이새, 그리고 일곱 번째 아들 다윗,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 성경을 자세히 읽은 분들은 다윗이 일곱 번째 아들이야? 여덟 번째 아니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상에는 기름 붓는 장면에서는 그렇게 말째는 여덟째로다가 여덟 번째 아들로 표현하기 있는데, 아마 이 중에 일곱 아들, 이제 여덟 아들 중에 한 아들이 다윗의 형 중에 하나가 아주 어려서 죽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해서 여기 족보에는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라는 이름 자체의 뜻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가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의미가 있다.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때야 비로소 우리는 정말 사람이 되고 또 축복받은 축복자가 되고 다윗처럼 왕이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의 이 언약이 다윗을 통해서 계속해서 드디어 다윗 언약에서부터 이제 정말 이 백성이 든든하게 서갖고 또 그 언약이 변함없었고 그 언약을 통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구원자가 후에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족보는 계속되는 이 족보는 뭘 중심으로 하느냐고 묻는다면 다윗을 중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 즉 바벨론 포로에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비참하게 돌아왔는데 우리는 다윗 왕조의 조선 이제 족속이고, 그리고 이 다윗 왕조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끊임없이 아무리 형편없고 자격이 없어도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제 이렇게 걸어왔고, 다윗은 그 이름 자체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 그랬어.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실 거야 라는 그런 위로와 용기. 여러분들은 지금 허술하지만, 여러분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그저 허술한 남루한 그런 인생이지만, 그러나 여러분은 정말 다윗의 언약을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이 고백을 이제 백성들이 깨닫도록 족보가 기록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의 족보에 들어가 있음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 사랑을 인하여 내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사랑을 인하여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 사랑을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